이백칠십사 일차 오늘은 중둔근 엉덩이 옆부분을 깨워줄 수 있는 운동 세 가지 콤보로 가볼 거예요. 첫 번째 자세는 우리 clamshell이라고 하는 자세를 해볼 건데, 뒤꿈치와 무릎을 붙인 상태에서 뒤꿈치는 고정을 하고 무릎만 이렇게 그대로 오픈을 해줄 겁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움직이고 있는 다리의 골반이 뒤로 활짝 열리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대로 고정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내 골반을 딱 잡아서 무릎을 들어 올릴 때 홑가닥 뒤로 넘어가려고 하는지를 꼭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골반은 위로 솟아있는 게 아니고 내 발 아래쪽으로 최대한 쭉 끌어 당겨 주셔야 됩니다. 즉 코어가 살짝 긴장이 되어 있는 상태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요거 총 이십 번을 해볼 거예요. 무릎을 붙였다가 천천히 올리고 저항하면서 내려오기. 끝나면 clamshell 갔다가 무릎을 펴고 돌아와서 다시 clamshell을 닫을 거예요. 그래서 중둔근에 한 번 더 자극을 줍니다. 무릎을 이렇게 딱 피는 것까지는 괜찮지만 내려올 때 다시 예쁘게 뒤꿈치를 붙이고 무릎을 붙이고 요 자세를 아주 정확하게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그럴 때일수록 위에 있는 나의 중둔근 엉덩이 옆부분이 굉장히 뻐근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충분하게 펴서 다시 뒤꿈치 붙여서 돌아오기. 총 열 번을 할 거기 때문에 각각 굉장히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중둔근을 완전히 고립시킬 수 있어요. 자, 마지막 열 번째에서는 다리 펴고 홀딩 십 초 갑니다. 키가 커진다는 느낌으로 발끝을 내 몸에서 멀어지게 해줄 거예요. 그리고 다시 마무리. 자, 이번에는 다리를 무릎을 편 상태에서 골반을 쭉 빼고 사이드로 들어 올렸다가 내렸다가를 반복을 할 거예요. 이때 힙은 살짝 내회전된 상태여서 뒤꿈치가 천장으로 향한다는 느낌으로 꾹 올랐다가 컨트롤하면서 내려올 거예요. 요거 한 번만 해줄 거기 때문에 개수는 많이 삼십 번 갈 겁니다. 그렇게 해서 죽어있는 아니면 잠자고 있는 나의 중둔근을 깨워줄 거예요. 정확하게 고립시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삼십 번 끝나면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서클을 그릴 건데 열 번 어느 방향이건 상관없어요. 앞에서 뒤로 이렇게 작은 원을 그려줄 거예요.
뻐근할 겁니다. 엉덩이 주변 근육들이. 끝나면 반대쪽으로도 마찬가지로 열 번을 반복을 할 거예요. 이때 내 발과 골반이 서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traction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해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 진짜 엉덩이 옆부분이 너무너무 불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다시 자세 만들어 볼 거예요. 아래에 있는 손은 이렇게 베개처럼 나의 머리를 지지해주면 됩니다. 편안하게. 그리고 골반 돌아가지 않도록 손으로 잡아서 무릎을 벌리고 모으는데 집중을 할 건데, 단순히 무릎만 벌린다고 해서 중둔근의 느낌이 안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엉덩이의 옆부분의 힘을 이용해서 무릎이 벌어진다는 느낌으로 꼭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코어의 긴장도가 풀려 있으면 더 획가닥 돌아가거나 그냥 다리만 움직이다가 끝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정점에서 수축을 하고 코어에 힘을 주고 컨트롤하면서 내려올 거예요. 굉장히 단순한 움직임일수록 집중을 꼭 해주셔야 정확하게 중둔근을 타겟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십 번 됐고 마찬가지로 들고 무릎 펴고 다시 뒤꿈치 무릎, 무릎 펴고 뒤꿈치 붙이고 돌아오기. 요것도 마찬가지로 열 번 갈 거예요. Traction 굉장히 중요해요. 관절과 관절 사이를 열어주는 걸 traction이라고 하는데, 내 키가, 즉 다리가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계속 벽 쪽으로 다리를 뽑아줄 거예요. 그래서 골반이 너무 올라가 있는 상태가 아니어야 됩니다. 아랫배 고정, 중둔근의 힘이 잘 들어오는지 손으로 한번 체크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호흡은 편안한 상태에서 해주시면 돼요. 다시 무릎 펴고 뒤꿈치 다운, 다시 무릎 펴고 뒤꿈치 붙이고 다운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십 초 홀딩을 까먹었어요. 바로 우리 glute raise 삼십 번으로 가볼게요. 그대로 들어 올릴 건데 마찬가지로 다리를 올리는 거에만 집중을 하게 되면 중둔근이 아닌 또 허리, 엉뚱한 허리나 요방형근, 복부에만 자극이 오다가 끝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꿈치는 계속 내 몸에서 멀어진다는 느낌을 주면서 다리가 올라가야 돼요. 즉 뒤꿈치가 살짝 천장을 향한다 라는 느낌입니다.
오케이. 끝나면 그대로 우리 서클 갈 거예요. 서클. 서클을 할 때도 그냥 돌려야지가 아니고 최대한 어떻게 하면 내 중둔근에 최대치의 자극을 줄 수 있을지 고민을 하면서 어려운 각도, 아픈 각도를 찾아내서 각각 열 번씩 반복을 해줄 겁니다. 열 번, 그리고 반대쪽 열 번으로 가볼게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clamshell 자세에서 하는 첫 번째 콤보가 끝이 났고, 두 번째 콤보는 이제 bridge 콤보로 가볼 거예요. 후방경사 만들어서 bridge를 갖다가 hip abduction, 무릎을 즉 쩍벌을 쫙 만들고 돌아오고 다시 내려가는 거예요. 정확하게 동작을 분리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하실 필요 없어요. 뒤꿈치 눌러서 올라오고 무릎 벌리고 흉추부터 다시 닫아주면서 내려오기. 요거 활성화 동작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천천히만 하셔도 진짜 이미 엉덩이의 느낌이 잘 오실 거예요. 뒤꿈치를 강하게 누를수록 그 힘이 내 엉덩이로 전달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하복부는 단단하게 조여진 상태를 유지를 꼭 해주셔야 엉덩이에 한 번 더 자극을 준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다리를 쩍벌을 할 때 엄지발가락이 획가닥 열리지 않도록 최대한 엄지발가락은 바닥을 꾹 눌러줄 거예요. 자, bridge 상태에서 이번에는 abduction만 총 이십 번 반복을 할 거예요. holding 자세를 유지할 거기 때문에 하복부, 엉덩이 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쩍벌만 약간 펄스 느낌으로 빠르게 이십 번 가줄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대둔근 플러스 중둔근이 계속 쓰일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에서 한 번 더 holding 십 초. 조금만 더 holding 해볼 거예요. 뒤꿈치 계속 밀고 허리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아랫배의 힘. 오케이, 십 초 끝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bridge 콤보까지 해봤고 마지막 세 번째 중둔근 불태우는 루틴이에요. Fire hydrant 이란 동작인데 무릎을 펴고 합니다. 훨씬 힘들어요. 훨씬 힘들기 때문에 요게 만약에 너무 힘들면 무릎을 구부리고 그냥 그 상태에서 그대로 올렸다가 내리시면 돼요. 저도 오랜만에 이 동작을 해줬는데 이미 중둔근이 필요한 상태에서 하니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중둔근의 힘을 이용해서 다리를 들어 올릴 거예요. 스무 번 할 건데 이게 생각보다 정말 정말 힘듭니다. 모빌리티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필요한 동작이에요. 자, 이십 번이 끝나면 마지막 펄스 열 개 빠르게 이때 발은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합니다. 계속 엉덩이 불타도록. 오케이, 한쪽 끝이 났고 반대쪽 준비. 무릎 펴고 그대로 옆으로 들어 올릴 거예요. 저도 지금 하고 있는 쪽이 약한 쪽이어가지고 몸이 많이 틀리는, 뒤틀리는데 그렇지 않도록 배꼽은 가운데를 바라보고 양손으로 바닥을 지그시 동일한 힘으로 눌러준 상태에서 무릎을 펴고 최대한 구십 도 그대로 들어 올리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힘들어요. 이거 잘 되는 쪽이 있고 안 되는 쪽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자, 마지막 펄스 열 개 가볼게요. 끝까지 힘. 오케이, 열 개 끝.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백칠십사 일차 중둔근을 깨워줄 수 있는 운동 세 가지 콤보 같이 해봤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